수완중학교 3학년 안녕. 오늘이 10번째 수업인가? 자, 오늘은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 학습지로는 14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수업을 하도록 할 텐데, 가을도 됐지. 하늘에서 낙엽도 이제 하나 둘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거는 선생님이 건물을 하나 이렇게 그려놓은 것인데, 하늘에서 낙엽이 이렇게 이렇게 떨어지기 시작했어. 하늘에서 떨어지는 낙엽을 바로 딱 잡아가지고 소원을 빌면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하는데 한번 해봐. <laughs> 하늘에서 떨어지는 낙엽을 딱 잡아가지고 코로나가 빨리 끝나게 해주세요 라고 한번 소원을 빌어보도록 해봐. 빨리 끝날 수 있는지 알았지? 자, 아무튼 간에 하늘에서 낙엽이 이렇게 뚝 떨어져서 내 머리 위에 딱 떨어져. 그러면은 아플까? 뭐 아프지는 않겠지? 근데 아무튼 이렇게 낙엽이 떨어지기도 하고 또 어떤 날은 물병이 이렇게 떨어지기도 해. 근데 물병이 물이 가득 찬 것이 이렇게 떨어져가지고 내 머리 위에 떨어지면 어떻게 되지? 엄청 위험하지. 더군다나 물이 가득 든 물병이 10층에서 떨어져가지고 내 머리 위로 떨어지면 그렇지, 두개골이 깨진다고 했었어. 굉장히 위험해. 그러면 높은 곳에서 떨어지는 물체는 우리에게 되게 위험한 물체가 될 수 있어. 근데 높은 곳에서 떨어지는데 어떤 애들은 별로 위험하지 않고 어떤 애들은 위험해. 대체적으로 무거운 애들은 위험하고 가벼운 애들은 위험하지 않다고 우리가 알고 있거든. 그러면 얘네들이 떨어지면서 우리에게 어떤 일을 할 수 있는 거거든. 떨어지면서 내 머리에 또는 내 몸에 어떤 물체에 얘네들이 어떤 일을 할 수 있는 거야. 깨버릴 수 있는 것이지. 그래서 얘네들이 일을 할 수 있는 거니까 우리에게 굉장히 얘네들은 위험한 물체인 거야. 위험한 물체인 거야. 그래서 위에서, 아파트에서 건물 위에서 뭔가를 던지지 말라고 하는 거거든. 알겠지? 자, 그런데 옥상에 이렇게 물병이 놓여 있어. 옥상에 물병이 놓여 있다. 또는 창가에 화분이 놓여 있어. 그럼 얘는 굉장히 위험한 애일까? 굉장히 위험한 애인가? 꼭 굳이 위험하다고는 할 수가 없어. 왜냐면 얘는 놓여 있는 상태에서는 위험하진 않아. 어떤 상태인가가 위험한 거지? 그렇지, 얘가 떨어질 때 위험한 것이지 놓여 있는 그 상태는 위험하지 않아. 만약 어떤 일로 인해서 얘가 떨어지게 되면 그때 위험한 거야. 떨어지면서 일을 할 수 있는 거거든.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얘는 떨어졌다 하면 그때 일을 할 수 있어. 그러니 얘는 우선 에너지를 얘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 얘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 그런데 이 에너지가 움직이지 않는 한, 얘가 떨어지지 않는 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지. 보여지지 않아. 아직까지는 일을 할 수가 없는 상태인 거야. 가지고 있어. 보여지지 않아. 그래서 뭐라 그러냐면 잠재적 에너지라고 합니다. 잠재적 에너지가 뭔지 알지? 박시연이 굉장히 영어를 작년에 잘한다고 나한테 되게 많이 말했거든. 우리 반 작년 박시연, 영어 잘한다고 막 그랬거든. 근데 나는 한 번도 시연이가 영어를 잘한다는 걸 본 적이 없었는데 잠재적으로 잘했나 봐. 어느 순간인가 한번 시연이 성적이 되게 좋은 적이 있었거든. 시연이가 잠재적으로 영어는 잘하고 있었나 봐. 아무튼 근데 이 잠재적이 되어 있다가 어느 순간 확 터졌어. 아무튼 안에 가지고 있는 것을 우리는 잠재적이라고 그래. 이렇게 안으로 갖고 있는 거, 이거를 잠재적이라고 그래. 아직은 보여지지 않았지만 가지고 있는 거. 너희들 안에도 그런 에너지가 분명히 있겠지? 아무튼 그런 에너지를 잠재적 에너지라고 그러는데, 근데 이 물체는 지금 땅에서부터 요만큼의 높이에 있잖아. 이만큼 높이 때문에 갖고 있는 에너지이기 때문에 요 잠재적 에너지를 우리는 다른 말로 뭐라고 부르냐? 위치 에너지라고 불러. 그래서 위치 에너지를 우리는 다른 말로 잠재적 에너지라고도 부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지? 위치 에너지를 다른 말로 잠재적 에너지. 그래서 위치 에너지라는 것이 운동을 하려면 반드시 그 위치에서 떨어져야만 일을 할 수 있다는 거. 운동 에너지는 운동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얘가 일을 하는 거를 볼 수 있어. 하지만 위치 에너지는 그 상태에서는 우리가 일을 할 수 있는 걸 모른다는 것이야. 얘가 반드시 그 위치에서 떨어져야지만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이야. 자, 그런데 이 잠재적 에너지를 갖고 있다고 그랬는데 이 물체는 원래 처음부터 여기에 있었을까? 아니야. 이 물체는 제일 처음에는 여기에 있었을 거야. 이 물체가 여기 있었어. 그럼 이 물체가 저 높이까지 가기 위해서는 누군가가 이 물체를 들어서 여기까지 올려줘야 돼. 그러겠지. 자, 이 물체에 누군가가 일을 분명히 해주어야 됩니다. 일을 해줘야 되는데, 자, 물체에게 일을 해줌. 물체에게 일을 해줌. 아, 맞아. 학습지에서 있잖아. 이거는 여기 학습지에 대한 정리 안 해도 되는 겁니다. 혹시 선생님이 너희한테 이해시켜 주려고 정리하는 거고, 혹시 이거를 정리할 거면 14페이지 뒤에다가 그 빈 종이에다가 정리를 하면 될 거야. 알았지? 자, 물체에게 일을 해줬어. 근데 우리 배웠잖아. 누군가가 이 물체에 일을 해주면 이 물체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가 어떻게 된다고? 그렇지. 올라간다고.
내가 일을 해주면 이 물체는 에너지가 올라가. 아, 물체에게 일을 해주었다. 그러면 물체의 뭐가 상승한다? 에너지가 상승한다. 여기까지 배웠어. 근데 이때 우리는 지금 이 물체에다 어떤 일을 해줬지? 들어 올리는 일을 해줬지. 들어 올리는 일을 해줬기 때문에 에너지가 상승하는데 어떤 에너지가 상승한다? 그렇지. 위치 에너지가 상승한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어. 자, 물체의 위치 에너지가 상승을 할 텐데 그럼 위치 에너지가 얼만큼 상승할까? 얼만큼? 내가 우리 여준이한테 100원을 줬어. 그럼 우리 여준이는 용돈이 얼마 받는 거지? 100원을 받는 거야. 내가 100원 줬으니까 걘 100원을 받는 거고, 내가 200원 주면 여준이는 200원을 받는 거잖아. 아, 위치 에너지가 얼마큼 상승할까? 일을 받은 만큼 상승하게 되는 거겠지. 그래서 얘는 자, 받은 일의 양만큼 상승한다. 여기까지. 알겠지? 위치 에너지가 상승을 하는데 얼마큼 상승하냐? 받은 만큼 상승하겠지, 당연히. 100원 줬으니까 100원 받았을 것이고, 200원 주면 200원 받았을 것이고, 받은 만큼 위치 에너지가 상승을 합니다. 자, 그러면 얼마큼 받았을까? 받은 일. 3교시 끝났다. 5분 있다 또 칠 거야. 자, 받은 일의 양만큼 상승을 할 것인데, 자, 우리 앞에서 일의 양 구하는 법 배웠지. 일의 양은 어떻게 구한다? 힘 곱하기 이동거리로 구한다고 했었어. 힘 곱하기 이동거리야. 근데 여기에서는 요 힘은 어떻게 구할까? 선생님이 앞에서 여러 번 강조했는데 들어 올리는 것을 얘기할 때는, 들어 올릴 때는 물체를 들어 올리려면 최소한 어떤 힘을 이기고 들어 올려야 되지? 그렇지, 중력. 중력. 내가 쟤하고 물건을 서로 잡아당기려고 했을 때 내가 갖고 오려면 나랑 다른 사람이랑 이렇게 서로 물건 하나를 놔두고 서로 끌어당기고 있어. 그럼 내가 갖고 오려면 제가 끌어당기는 힘보다는 큰 힘으로 가지고 와야지만 내가 끌어올 수 있잖아. 중력이 물건을 잡아당기고 있거든. 내가 얘를 끌어당기려면 어떻게 해야 돼? 중력을 이겨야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반드시 물건을 들어 올리려면 최소한 누구보다는, 중력보다는 큰 힘으로 끌어당겨야 되거든. 그래서 우리가 물건을 들어 올릴 때는 반드시 중력의 힘으로, 최소한이야, 중력의 힘으로 끌어당긴다고 얘기를 해야 돼. 알겠지? 여기서는 이제 우리는 보통은 중력이라고 얘기를 하자. 일정한 속력이라고 생각을 하고 중력의 힘으로 일정하게 끌어올린다고 생각을 하자고.
그러니까는 중력의 힘으로 끌어당겨야 된다는 것이야. 아, 들어 올릴 때는 중학교 수준에서는 무조건 무엇이다? 중력이라고 생각하자. 중력이 아닐 수도 있어요. 중력이 아닐 수도 있어. 근데 중학교에서는 뭐라고 하자? 중력이라고 하자. 알겠지? 중력으로 끌어올린다고 생각을 하자. 이 힘은 중력이다. 중력 곱하기 이동거리. 들어 올렸으니까 이동거리는 뭐라? 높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 중력 곱하기 높이다. 자, 그런데 우리 여기에서 중력 어떻게 구했었지? 중력은 어떻게 구해? 그렇지. 9.8 곱하기 뭐다? 질량이다. 여기까지 나오지? 자, 9.8 곱하기 질량. 이게 중력이었잖아. 9.8 곱하기 질량 곱하기 높이다. 아, 받은 일의 양은 어떻게 구한다? 즉, 받은 일의 양은 9.8 곱하기 질량 곱하기 높이다. 이게 무엇이다? 위치 에너지이구나 라고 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위치 에너지를 이렇게 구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쭉 정리할 수 있을까? 왜 위치 에너지를 구하는 공식이 이렇게 되는지. 그 다음에 여기서 하나 더, 여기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데 뭐냐면 위치 에너지지. 그치? 에너지의 단위는 무엇이다? 줄, J, 줄을 쓴다. 질량의 단위는 뭘 써야 될까? 그램을 쓸 수도 있고 킬로그램을 쓸 수도 있는데, 자, 줄이라는 단위를 쓰기 위해서는 여기에서 우리 질량은 뭘 써야 된다? 킬로그램을 써야 된다. 높이는 미터를 써야 된다. 만약 시험 문제나 어디에서 이제 나왔을 때 단위들이 센티미터이거나 그램인 경우에는 킬로그램과 미터로 단위를 바꿔가지고 사용을 해줘야 됩니다. 바꿔서 줄이라는 단위로 바꾸어야 된다는 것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저쪽부터 여기까지 쭉 이렇게 하고요. 나중에 뒤에서 한 번 더 정리를 이제 할 건데, 아, 위치 에너지를 왜 우리가 잠재적 에너지라고 말을 하는지, 그리고 위치 에너지를 하다가 갑자기 왜 힘 곱하기 이동거리가 나오는지 쭉 와서 여기까지 정리할 수 있어야 돼. 알았지? 여기까지 꼭 정리할 수 있어야 돼. 그럼 이제 정리를 한번 시작해볼까? 자, 오늘 배운 거 그룹 안에 정리해보자. 오늘은 위치 에너지입니다. 위치 에너지. 위치 에너지라는 것은 제일 먼저 정의를 한번 써볼까? 물체를 들어 올릴 때 물체를 들어 올릴 때 중력에 대하여 한 일. 중력에 대하여 한 일이라고도 하고요. 그러니까 물체를 들어 올렸을 때 내가 중력에 대해서 이렇게 해준 일이잖아. 내가 해준 일만큼 얘가 높이가 올라간 거잖아. 그러기도 하고 또는 그 위치에 있으면서 그 높이에 있으면서 얘가 잠재적으로 가진 에너지거든. 잠재적으로 아직은 보여지진 않았지만 그래서 뭐라고도 할 수 있냐. 하나를 더 써놓도록 하자. 뭐라고 쓰냐면 아이고, 자, 뭐라고 쓰냐? 높은 곳의 물체가 가지는 잠재적 아이고 에너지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높은 곳의 물체가 가지는 잠재적 에너지라고도 한다. 높은 곳의 물체가 가지는 잠재적 에너지. 자, 중요한 거 공식 중요하겠지? 뭐 외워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물체의 위치 에너지는 9.8 곱하기 질량 곱하기 높이다. 근데 선생님이 여기서 아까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중요한 거, 위치 에너지의 단위는 무엇이다? 줄이다. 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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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입. 그 다음에 질량은 무엇이다? 킬로그램이다. 그 다음에 높이는 무엇이다? 미터이다. 그런데 있잖아. 킬로그램이라고 그랬잖아. 근데 실은 9.8이라는 단위가 선생님 근데 실은 있잖아. 9.8은 미터 per sec라고 해가지고 어떤 단위가 있거든, 실은. 근데 우리가 그 단위는 무시를 지금 한 상태야. 왜냐면 그건 이제 고등학교 가서 배우니까 선생님 여기서는 언급을 하지 않은 상태인 거고, 9.8부터 곱하기 질량 여기까지가 사실은 뉴턴을 구하기 위한 것이야. 뉴턴. 무슨 말인지 알겠지? 뉴턴을 구하기 위해서 이걸 사용한 것 뿐이라는 거. 조금 이따가 문제 풀면서 한번 또 이야기를 해봐, 그거는. 자, 이렇게 하기도 하고요. 우리가 조금 더 쉽게, 이렇게 뭐랄까, 그러니까는 한글로 쭉 외우는 거 말고 문자로 외우는 경우도 있잖아. 그래서 어떻게 구하냐면, 우리가 에너지는 E를 쓰잖아. E. 그치? 그래서 뭐라고 쓰냐면, E 하고 밑에다가 small p를 씁니다. P. Potential이라고 해가지고 potential, 잠재적인 이라는 뜻이야. 잠재적인, 숨겨진 이런 뜻이거든. 그래서 E P를 써. Potential. E P는 9.8 mh. M은 mass, 질량. 그 다음에 H는 height, 높이. 9.8 mh, 9.8 mh, 9.8 mh, 9.8 mh, 9.8 mh. 개학하자마자 월요일 날 학교 오면 야, EP가 뭐야? 물어볼 거야. 그러면은 9.8 mh요 라고 말해야 돼. 못하면 등대. 알았지? 자, 아무튼 간에 이렇게 가지고 외워둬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중요한 거야. 두 번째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데 이게 뭐냐면 높이라는 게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 선생님 서 있는 여기는 어디냐면 3학년 2반 교실이야. 3학년 2반 교실인데 여기가 지금 2층이거든? 근데 내가 생각했을 때 나는 그냥 평면에 서 있는 것처럼 느껴. 내가 봐봐. 내가 보기에 나는 그냥 바닥에 서 있는 것처럼 느끼거든? 근데 운동장에 있는 애들이 나를 보잖아? 그럼 내가 2층에 떠 있는 것처럼 보이겠지. 근데 현재 김한슬 선생님이 5층에 계시거든? 5층에 있는 김한슬 선생님이 나를 보면 저기 아래에 이렇게 있는 것처럼 보이겠지. 무슨 말이냐면 이 높이라는 것이 보는 사람이 어디냐에 따라서 기준점이 어디냐에 따라서 이게 좀씩 달라진다는 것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이 위치 에너지라는 것도 마찬가지로요. 중요한 것이 뭐냐면 위치 에너지는 기준점에 따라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통은 기준점에 따라 달라지는데 보통은 지면을 기준점으로 하거든. 지표면을 기준점으로 하기는 해. 보통은 지표면을 기준점으로 하는데 가끔 문제에서 기준점이 달라지는 경우에는 너희에게 이렇게 달라졌다는 말을 해줘. 무슨 말인지 알겠지? 예를 들어서 여기 있는 이 그림을 이제 보도록 하자. 자, 이 그림을 보면 교과서, 그러니까 학습지에 나와 있는 그림이지. 여기 지구야. 지구가 있고요. 자, 이게 지구고 요게 지면이야. 이 지면 위에 책상이 이렇게 놓여 있습니다. 그리고 이 책상의 높이가 1m래. 1m 높이에 이렇게 있고 그 위에 책이 이렇게 놓여 있어. 그런데 책의 무게가 25N이라고 알려줬어. 선생님, 위치 에너지를 알려주려면 질량을 알아야 되잖아요. 왜냐하면 9.8m을 구해야 되니까. 9.8 곱하기 질량을 해야 되니까. 그런데 친절하게도 여기서는 질량이 아닌 무게를 그냥 줘버렸어. 9.8m을 할 필요 없이 그냥 25N을 너에게 준 거지. 그러니까 문제를 풀 때 문제에서 뉴턴을 바로 줬는지 아니면 질량을 줬는지를 판단해야 돼. 만약 문제에서 질량을 줬다면 곱하기 9.8을 하고요. 문제에서 무게라고 하면서 뉴턴을 줬다면 굳이 곱하기 9.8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이야. 알겠지? 그런데 여기서는 책의 무게가 25뉴턴이라고 아예 알려줬어. 그러니까 굳이 곱하기 9.8 할 필요가 없는 거야. 자, 그런 이 상태에서 이 책의 위치 에너지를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아무 말이 없으면 두 가지를 다 구해야 돼. 1번 책상 면을 기준으로 해서 구해보자. 책상 면을 기준으로 한다면 여기가 기준이 되는 거지. 책상 면이 기준이 되면 이 물체는 책상 면 위에 있기 때문에 높이가 없어. 그러니 높이가 0이 돼버리는 거지. 높이가 0이 되면 위치 에너지는 얼마가 되는 거야? 그렇지. 0줄이 되는 거야. 높이가 없으니까. 이해됐지? 두 번째, 만약 지면을 기준으로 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 지면을 기준으로 하게 된다면 위치 에너지는 25뉴턴에다가 곱하기 얘 얼마의 높이에 떠 있지? 지금 현재 1m 높이에 있는 거잖아. 지면에서 1m 높이에 있으니까. 그러니까 얼마가 됩니까? 25줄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똑같은 물체가 똑같은 위치에 있더라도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얘의 위치 에너지가 달라진다는 것이지. 선생님이 지금 2층에 있지만 이 2층을 기준으로 하느냐, 운동장을 기준으로 하느냐, 아니면 지하 주차장을 기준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선생님의 위치 에너지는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알겠지? 이게 조금 다르다는 것입니다. 오케이? 알아둬야 돼. 이거는 반드시 문제를 풀 때도 꼭 기억을 하세요. 마지막. 자, 위치 에너지는, 자, 이건 너무나 당연한 건데, 위치 에너지가 클수록 당연하겠지. 많은 일을 할 수 있다. 야, 이거 너무 당연한 거거든? 에너지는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야.
능력. 일할 수 있는 능력. 에너지가 크다는 얘기는 일할 수 있는 능력이 많다는 얘기야. 그러니 위치 에너지가 크면 당연히 일도 많이 할 수 있다는 뜻이 되는 것이야. 그러니 너무나도 당연한 말이잖아. 그러면 위치 에너지가 커질 수 있는 방법은 뭘까? 위치 에너지가 커질 수 있는 방법. 아까 위치 에너지가 우리가 9.8mh라고 그랬잖아. 그치? 그러면 위치 에너지가 커질 수 있는 방법. 질량이 커지거나 무게가 점점 점점 늘어나거나 아니면 H, 높이가 높아지면 되겠지. 그러겠지? 그러니까 아까 낙엽이 떨어지는 것보다 볼링공을 떨어뜨리면 훨씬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을 것이고, 볼링공을 1층에서 떨어뜨리는 것보다 10층에서 떨어뜨리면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이야. 그러면 얘네들을 떨어뜨려서 뭔가를 이렇게 밀려내게 했을 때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이지. 그래서 이거는 그닥 어려운 문제는 아닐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아래쪽에 해보기라는 문제가 있습니다. 해보기 문제를 한번 우리 같이 풀어보자. 해보기. 그림은 질량이 2kg인 필통을 용수철 저울에 매달고 위로 50cm만큼 천천히 들어올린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이때 중력에 대해 한 일은 얼마인가 라고 물어봤어. 자, 중요한 거. 질량이 몇 킬로그램이래? 어디다 쓸까? 보니까 여기 공간 남아있네. 그치? 우리 여기다 해보자. 여기다가 선생님이 쓸게. 해보기 여기다가 쓰자. 이렇게. 이렇게 공간을 만들어서 조금 안 이쁘긴 한데. 자, 보자. 질량 얼마? 2kg이래. 2kg을 높이 몇 센치? 50cm 들어 올렸대. 자, 그러면 2kg짜리를 50cm 들었으니까 한 일의 양은 1, 한 일. 어떻게 구해야 되겠어? 힘 곱하기 이동거리. 힘 어떻게 구해? 9.8 곱하기 뭐? 2kg 곱하기, 여기서 중요한 거 50cm가 아니라 얼마? 그렇지. 0.5m를 써야 된다는 것이지. 왜? 센티미터가 아닌 미터를 써야 되니까. 그러면 두 개 곱하면 얼마냐? 5, 20, 1. 그러니까 얼마? 9.8줄이지. 9.8줄의 일을 했지.
그치? 9.8줄의 일을 해줬잖아. 그랬으니 위치 에너지의 변화도 얼마가 변한 거야? 9.8줄의 에너지 변화가 있었겠지. 내가 일을 해줬으니까 얘도 9.8줄의 에너지 변화가 있었겠지. 그러니 1번의 답은 9.8줄, 2번의 답도 9.8줄이 되겠지. 여기까지, 아이고, 문제 푸는데 별 어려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 자, 그래서 14페이지까지 정리를 했고요. 다음 시간에는 오늘 선생님 이제 수업한 거를 편집을 한번 해봐야지 알겠는데, 편집을 하면 20 몇 분 또 30분 나올라나? 짧게 한다고 했는데도 이렇게 많이 나오네. 미안하다. 짧게 하려고 노력했는데. 선생님이 시험 범위를 한 단원을 줄이려고 너네 졸업 영상 촬영을 하면서 차질이 생겨가지고 운동에너지는 기말고사로 넘기도록 할게. 운동에너지는 기말고사로 넘기고 시험 범위는 여기까지만 할게. 그래서 다음 시간 문제풀이는 17페이지에 번호 불러줄게. 잘 들어. 1, 2, 3, 4, 7, 9, 11까지만 풀 거야. 다음 시간에는 거기까지 풀게. 근데 반마다 남아있는 시간이 달라가지고 이거를 통으로 다 올리는 반이 있고 다음 시간에 이렇게 늘려서 이렇게 하는 반이 있을 거야. 아무튼 간에 그렇게 이렇게 나눠서 널 올릴 거니까 좀 양이 많더라도 잘 들어주길 바래. 아무튼 오늘 수업 수고했고요. 선생님이 항상 얘기하지만 질문 있거나 어려운 거 있으면 항상 연락하도록 해. 수고하셨습니다.